자, 환율이 지금 계속 떨어집니다. 지금 환율이 지금 계속 떨어지죠. 그렇게 섣불리 매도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환율이 지금 계속 떨어지죠. 자, 환율이 계속 떨어지는 걸 확인하고 있다. 1번. 자, 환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매도를 조심해야겠습니다. 자, 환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이 환율이 1196.50을 갖다가 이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이면 매수 관점. 매수 관점 266.75 아래에서 환율이 1196.50 돌파하지 않으면 지금 얼마예요? 1187원이죠. 많이 내렸어요. 지금 오히려 많이 지금 내렸습니다. 점 구공이네요. 90. 1188원이잖아요. 많이 내렸어요. 자, 매수존이 지금 계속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요. 매도를 갖다가 좀 조심해야겠어요. 잘못하면 오늘 이거 콜 요것이 3.98, 3.98 가겠네요. 자, 지금 대단한 장이 지금 연출되고 있습니다. 4.50, 4.50. 아침에 262.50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262.50. 262.50이 풋이 요 3.38을 갖다 붕괴하면서 260.20이 3.67에서 여기가 3.38이란 말이에요. 262.50이 풋이 여기 3.67까지 올라갔다가, 풋입니다. 3.67까지 올라갔다가 요 3.38을 붕괴하면서 본격적으로 매수장이 됐죠. 그죠? 본격적으로 매수장이 됐습니다. 예, 지금 그것이 지금 여기에 1차 목표가를 오고, 그리고 여기가 1차 목표가, 1차 목표가. 지금 여기가 2차 목표가를 왔습니다. 2차 목표가. 자, 2차 목표가까지 왔습니다. 얼만큼 많이 왔어요. 야, 이제는요. 지금 많이 왔고, 됐는데, 지금 문제는요, 어제 특강 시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환율입니다. 환율. 환율입니다. 지금 문제는 어제 특강을 갖다가 아주 시적절하게 잘 해드렸네요. 예.
자, 2차까지 이제 목표가 다 왔고요. 이제는 뭐 요 위에 매도존 주면은 과감하게 매도를 해도 되겠습니다. 계속 쭉 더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뭐 매수존을 안 줬어요. 매수존을 안 줬어요. 여기서 이걸 갖다 10을 줬는데, 예? 대단한 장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진폭이 4.65에 지금 이제 매도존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매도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야. 자, 우리가 진폭이 3.80일 때, 예, 자, 매도가 진입됐고요. 우리가 진폭이 3.80일 때 매수로 진입할 기회가 있었는데, 야, 3.80에 매수 못 들어가죠. 자, 그래서 이제 올라오니까 매도존을 주니까 지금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예. 그래도 매도존을 주니까 이제 매도존을 보고 한번 매도로 지금 진입이 돼가 있는데요. 자, 정말 대단해요. 우리가 아까 저기 매수존에서 그 매수를 잡을 기회가 있었는데, 야, 잡을 진입하기가 힘들죠. 3.80이나 올라왔는데, 야. 자, 우리가 이제 특강에서 환율로 볼 때 266.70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그랬는데 정말로 올라왔어요. 266.70. 예. 예. 이번 특강 못 들으신 분들요, 파일을 갖다가 보내줄 테니까 신청하세요. 예. 자, 대단하다는 그 말밖에는요, 말이 안 나오. 그렇다고 지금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뚜렷한 특별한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악재만 수두룩하죠. 야, 그런데 이렇게 끌어올리네요. 자, 이것도 빠지면 한 10 정도로 빠질 겁니다. 예. 10. 땡땡까지 빠져야 30만원이네. 자, 이제 한 10만원 빠지네요. 자, 이제 한 10만원 빠지고 있고.
자, 조금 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대단한 장입니다. 자, 이런 장에 있잖아요. 우리 개인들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은 자꾸 자꾸 매도가 보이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본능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폭이요, 4.0 이상 되면은 그냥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하고 그냥 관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진폭이 뭐 3.50 이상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거 4.80도 고점이라고 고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예, 17만 5천원 이제 좀 수익이 조금 나네요. 17만 5천원. 예, 17만 5천원. 예, 20만원. 자, 20만원. 자, 30만원 가자. 자, 20만원. 자, 30만원, 22만 5천원. 자, 22만 5천원. 자, 22만 5천원까지 지금 오고 있는데요. 22만 5천원까지 지금 찍었는데, 자, 30만원 가자. 자, 가자. 그죠? 22만 5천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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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못 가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익청할랍니다. 장이 원체 세니까요, 지금요. 예. 못 가면 그냥 여기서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22만 5천 찍었는데요. 자, 30만원 가자. 자, 되나요? 자, 못 가나요? 자, 못 가면 여기서 끊고요. 예. 자, 못 가면 여기서 끊고요. 자, 자, 야. 자, 못 가면 여기서 끊어야. 예, 그래서, 자, 익청했습니다. 그래서 20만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아침에 요런 데서 이제 매수는 이제 못하고 여기 와서 이제 매도존이 나오니까 요 매도존을 보고 이제 진입했죠, 그죠? 그거는 이제 많이 올라왔잖아요. 4.80이나 올라왔는데 많이 올라와 갖고 이제 매도존이 나오니까 이렇게 한번 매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우리가 266.70이라 그랬어요. 딱 오늘 딱 찍었는데 266.70을 딱 찍었어요. 그죠? 여기까지는 이제 올라온다는 걸 갖다가 언젠가는 올라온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우리가 특강했을 때, 우리가 이제 266.70이 어떤 자리라는 걸 갖다가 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자리가, 아이고, 이 자리가 어떤 자리라는 걸 갖다가, 그래서 이제 이런 자리가 있으면은요, 매수 관점이라고 그랬죠. 매수 관점. 여기서 이제 매수 관점이라는 거는 매수봉, 아, 저 매수봉이란다. 매수존 또는 매수 가격, 매수 가격을 말합니다. 자, 오늘 장도 참 대단한 장을 보고 있습니다. 대단한 장을. 예, 그거는 딴 거 아니에요. 환율 때문에 그렇죠. 환율. 그래서 예, 지금 우리는 미국과 중국 또 우리나라, 이래가지고 지금 아주 지금 무역전쟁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 환율을 꼭 알아야 되고, 그럼 이 환율을 갖다가 어디에서 찾아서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은 문자나 전화 주시고, 또 이 환율을 또 선지에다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적용하는 방법도 어제 다 알려드렸으니까요. 그걸 자꾸 연마를 하시기 바랍니다. 연마. 연마.